아, 저, 저, 놀이공원이 파밍이 잘 되는데 계속 시작하는 위치가
가는 길이에요? 경로?
<laughs> 네, 경로 쪽이에요.
경로 우대를 받으면 되겠네.
보라 아니 파랑.
보라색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안 찍었어요. 두 분이 찍었습니다.
제가요?
네, 똥꿈님 파랑.
보라색. 어, 그러네. 보라로 가요.
네. 사실 파랑 보고 뛰어내렸는데 머네요.
아, 누구야 찍은 게.
아,
쯔레기네, 쯔레기.
<laughs>
드로리안이 있나? 있다!
많이 내린다.
어우, 많다, 진짜. 드로리안 때문에 많이 내려.
저, 저 드로리안 보상 챙겨 오겠습니다.
오, 되게 많이 내리는데?
버텨주세요.
오케이, 그러면 사이드로 일단 갈게요. 똥꿈님.
안에서 버텨만 주시면 됩니다.
여기 위에 건물 올게요.
에,
여기서 무기만 갖고 갈게요.
어, 뭐야? 중간에 끊겼어요. 이게 뭔 경우지?
똥꿈님 싸우시는 거 아니죠?
음, 아니에요?
아,
숨어 있는 거예요.
속도 도달을 했는데 자꾸 이벤트가 안 나오고 끊겨요.
싸우고 계신 거예요? 보라님?
됐다.
지금 뒤치기 가려고 가고 있어요. 다운.
아이, 서부시대 무기 나왔어요. 갈게요.
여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백업 왔습니다.
쌍놈의 새끼야. 어디 새끼들이야?
드로리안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응? 오.
이렇게 챙기고.
밖에, 발자국, 발자국. 밖에 있나? 위에 있나 본데요? 어, 여기다. 오케이, 다운, 다운, 다운. 이 새끼 다운.
어디 화장실 없어요?
뭐, 음, 음, 못
여기 건물에?
있어요?
봤어.
어휴, 못 본 것 같은데.
여기 가운데 선물 상자 있는데 놔둬.
어,
아, 피를 좀 채워야 돼.
가.
일단 피를 좀 채워야겠어요.
여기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나 완전 딸피야.
도망간다!
딸피야.
어딜 도망,
예. 근데 여기서 막고 있을게.
어, 피가 없어. 도망가는데 계속?
이제 그룹으로 초대 날아올 수도 있어요.
죽였어요, 그냥.
계속 존시나 갈겼어요.
<laughs> 뭐야, 또 그건.
빰빠밤빰.
아, 나 피쳐야 돼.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승리보다 이런 거에 재미 들이면은 게임이 편해져요. 네, 상점에 이거 존시나 거 emote 떴을 때 참을 수 없었어요.
아, 돈, 돈이 없.
음, 뭔지 몰라가지고.
이게 해외에서는 프로레슬링 그 존시나 이제 딱 등장할 때 나오는 음악이 그거거든요.
음,
근데 해외에서는 이게 장난 전화로 유명해요. 그 프로그램에서 장난 전화 걸어갖고 말하다가 중간에 뭘 하든 그 존시나 티켓 준다고 이거 노, 노래 틀면서 <laughs> 계속 같은 사람한테 수십 번 전화하면서 반응 보는 게 있었거든요.
음, 별게 다 있네.
결론은 뭐 쓰레기지. 우리가 원하는 건 쓰레기지.
하다가 이제 엑박 채팅 그런 거 날라온 기록 있으면 그 트로피예요, 트로피. 음, 뭐지? 오,
뭐냐면,
어디론가 가야 하는데,
어? 총소리 데스. 총소리 데스. 총소리 대로 가볼까요? 멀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뭐, 무기가 시원찮아서.
여기 있다.
같이 가요.
보시다.
어어, 보인다.
다운.
팔십. 미쿠가 둘인데요? 백칠십팔.
둘 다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끝났어.
아유.
음,
우와, 좋은 거다. 어디서 또 총소리야.
누구인가?
어디서 또 총알이 날라와요.
누가 지금 총소리를 내었어?
어, 어, 어.
오케이.
아이, 또 총 고르는 사이에 죽어있네.
넌 이미 죽어있다. 오마이와 모신데이루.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그거, 그거 내년에 나온다던데.
뭐야? 게임을 해요?
아니, 애니메이션.
아, 그래요?
북, 북도, 북두의권 새로 리뉴얼 해가지고.
오, 그래요?
아니, 조조도 이제 정주행해야 되는데, 그거 끝나면 또 봐야 되겠네요.
뭐, 뭐? 어떤 거?
조조 정주행해야 되는데, 그거 보고 나서, <laughs> 원래
아, 조조?
이게 뭐야?
비슷한 병맛은 이어서 봐야 돼요.
어, 뭐야?
그런 것도 아니고요.
아, 조조만큼 병맛은 아닐 텐데.
다른 결의 병맛이긴 해요, 약간.
조조는 진짜 병맛이. 근데 조조도 재밌잖아.
네.
어, 누구인가?
아니, 근데 그, 그, 시즌 쓰리가 제일 재밌어. 스탠드 처음 나올 때. 아, 그만 좀 죽여요.
우학살자. <laughs>
<laughs> 아, 보테스네.
그게 이- 자동차 이모트를 꺼내고 싶었는데 꺼내기가 힘들어요.
와, 십칠 했어요.
자동차가 없어.
자동차 이모트도 뭐야? 왜 자동차 없어요? 너무 없어.
이런 거? 차 있다.
<laughs> 그런 거 꺼내려고 했는데 자꾸 다른 게 꺼내졌어요. 어디 있을 텐데.
아, 어, 어, 그거 혼자 타잖아요.
빵빵.
이 차 타셔야죠.
어? 예.
에이, 비켜! 에이! 교통사고. 화물차를 불러!
이 수류탄은 뭘까?
물이 없는 곳에서 이 정도의 수두는 와우.
오, 회오리? 오, 오, 좋은데?
어, 얼어요.
오, 괜찮은데? 오케이, 다 갖고 있어야겠다. 우리 피도 달아요, 지금.
아유, 또 총소리가 들리나.
누구인가? 누가 또 이게,
총소리 울린다. 총소리 울려. 끝나.
뭐야, 뭐야. 이거 드세요.
어, 뭔지 모르지만 먹으러 가자.
쉴드야, 쉴드. 쉴드스. 어, 누구인가? 여기 앞에 있어요. 여기.
오호, 저격수.
죽었어요? 다 조졌어요?
저는 하나, 어, 네.
하나 있다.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쪽에 점프 졌어, 점프. 오호.
어, 쏜다. 구십삼이요. 나이스.
누구인가?
오, 전, 전설이에요.
예. 시마이데스. 뭔데요, 총? 승그? 승그네?
네, 에스엠지예요.
승그. 아, 원거리는 엠십육 있어야겠다.
엠씨는 쏘실 거예요?
저 있어요.
알 수 있으세요? 오케이.
보라색 있어요, 보라색.
보라, 보라. 오, 균열됐어.
제로니모, 와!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하늘로 그냥 올라가요. 위로 올라갈까요?
어, 저거 혹시 타이어 걸려있나?
어디, 어디 갈 데도 없고.
어, 걸려있어요, 타이어. 이동수단 좀 찾아보려고 타본 건데.
여기, 여기 어때요? 여기? 여기 언덕에? 여기 괜찮은데요? 언덕?
거기요?
네, 여기 다 보여요. 오, 완전 다 보여. 지금
하지만 우리,
저 다른 균열을 타야 해요.
열다섯 명 남았나? 열한 명 남았어요. 열한 명.
음.
우리 셋 빼면 여덟 명이네.
여기 균열이 있어요. 어, 없어진다.
아, 여기 아니에요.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로 할게요, 여기로. 어, 있다. 왔다, 왔다. 누구 있다. 누구 있어요?
마침 뒤에서 제가 착륙할 것 같아요.
네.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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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오케이. 나이스 맨.
아!
와!
오, 퍼블님 어디로 갔어?
다시 올라가야 돼요.
올라오니까 끝났어.
어? 잠시만요. 자가부활 장치 찾았어요.
오.
예, 저 목숨이 두 개입니다.
자, 이제 칠 명 남았습니다. 칠 명. 칠 명이 남았는데, 어디 있나? 얘들이 없는 것 같아. 어, 있다.
열 마리나 있는데.
여기요?
어, 저도,
이거 엔피씨네. 엔피씨, 엔피씨, 엔피씨.
저도 보고 싶어요.
여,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저격총이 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밑에.
저격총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은 느낌이.
어,
시야각이 좀 안 나오네요.
다운.
다 바뀌었어요. 올라와요.
올라옵니다. 조심하세요. 살리려고.
눕혔어요.
말도 안 되지. 살릴 수 없지. 살릴 수 없지. 살릴 수 없지. 오케이, 다운. 죽었어요. 지금 뭐야? 셋 남았어. 넷 남았어. 넷. 넷 남았습니다.
이쪽에 오고 있어요.
어디, 어디, 오케이.
어? 쟤네 어떻게 올라오려고 저기로 가지?
뒤질려고 그러나? 저기 다리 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다.
아, 그러네요.
한 놈인 것 같은데요, 저기는? 호블맨이 같이 가야 돼. 우리 지금 여기 유리해. 제 어차피 와야 돼. 제 어차피 와야 돼.
뭐, 있으면 되지.
구십삼이요.
뭐하러, 뭐, 뭐하러 가.
어, 제 어차피 와야 돼.
잡았어요.
여기 한 놈 또 있다. 여기. 아플 건인데. 이거 한번 먹어볼래? <laughs>
어, 어디서 쏜 거지? 아, 저 바로 밑에 있어요. 자가부활.
오케이. 다운.
자가부활 됐고요.
오케이.
나이스.
둘, 둘, 둘. Last two. 일로 와야 돼요, 얘로. 저, 저 위에가 유리해요. 아까 거기 쪽에 있을 것 같은데. 뭐, 여기 나무 있네, 나무. 여기요.
뛰어내리는데, 한 명. 아이고.
영화가 없었는데 어디 갔지?
밑으로 왔어요, 밑으로.
구십삼?
확인.
한 명 올라와요.
확인.
그 자동차 도로 있는 쪽에서 점프하다가 뛰어내렸는데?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남았어요.
라스트 하나 남았네요. 어디 갔지?
Last one.
자기장에 죽겠는데요, 이제?
밑에 있을 것 같아. 여기 있다.
나
오케이.
나이스.
Victory, man. 춤, 춤, 춤. 아하. 첫 일 등이네요, 저희 트리오.
그러게요.
Wow, man.